안녕하세요, 스피커맨입니다. 오늘은 냥코비시 유로 별의별 짓을 해보겠습니다. 뭔 말인지 알죠? 바로 가보겠습니다.
아니 잠시만요. 스피커맨한테 양심일로 해달라는 거 말하면 해준다고 스피커맨 실력으로 가능한 거 바로 해달라 하자.
그렇게 신의 실력으로 덱 짜는 중 답답한 속도다. 대광난 고무, 세뇌 모히칸, 냥코 연구가, 캉캉, 해롱마. 오늘의 실험 풀강 냥코 일줄로만 어디까지 깰 수 있을까? 그렇게 냥코들의 레벨을 최대치로 올리는 중. 이제 마계편을 하려는 듯한 스피커맨.
아니 잠시만요. 세계편을 들어가면 되는데 검색을 한다. 스피커맨의 몹쓸 실력을 이해해주세요.
그렇게 첫 바다로 마계화산을 하려 하는 스피커맨.
편집자 두둥장 안녕하세요. 오늘 처음 온 편집자입니다. 지난번까진 스피커맨의 못난이 편집 실력이니 이번 화부터는 제대로 된 편집이 나갑니다. 이거 스피커맨 채널에서 편집자용 목소리임 이제.
못난이 등장은.
참 쉽죠? 아니 여기는 세균맨이 나온다는 전설의 하회? 시청자들 안구보호. 갑자기 이상한 짓을 하는 스피커맨.
죄송합니다. 저도 채널 주인장이 왜 이러는지 모르겠어요. 채널 주인장이 왜 독에 뚫리거나 공속 빨라서 고무보다 빨리 죽고 쿨타임 긴 메탈 고양이를 넣는지 모르겠습니다. 주인장인 양알못이라 다시 한번 사죄합니다.
참고로 스피커맨 대사는 영상에 아주 작게 들리는 거 잘라서 자막 넣은 거입니다. 그래서 스피커맨 목소리 원본 안 들림.
제가 말을 안 해서 편집자가 이상한 말 잔뜩 했을 것 같은데요, 맞나요? 그나저나 저도 제가 왜 이러는지 모르겠습니다. 엄청난 뇌지컬로 덱을 짠 뒤 우주편 삼 장 빅뱅.
안녕, 나는 편집자 목소리 양코신이야. 어, 저기 스피커맨 같은 쇼다리는 누구지?
너무 오래 걸린다. 편집자님 배속 좀 해주이소.
이때 스피커맨이 소리 끄고 몰랐다 함.
엄청난 뇌지컬로 덱을 짠 후 이곳은 현재 마지막 좀비 출현 스테이지 우주편 이 장 좀비 출현.
이번 영상 저 처음 나와서 편집 쉬엄쉬엄 했습니다.
영상 끝.